아니 언니는 이 고구마 또 하늘에 어디서 왔어?
아니 무슨 고구마가 어디서 와. 그냥 시골에 갔는데 친구가 캐서 조금 줬어. 그래서 줬어.
그래서 수진이 먹이려고 갖고 왔어.
아니 저거 갖고 오는데.
근데 오늘 천사가 언니 이거 좀 들고 있어봐. 이거 들고 있어봐. 오늘 천사가 지금 이 보따리채 이거 들고 왔는데 이건 뭐야? 우리 열어보자.
그래서
이 천사가 어느 천사가 이걸 보따리채 들고 왔는데, 어머 이건 뭐야?
고추네.
누가 갖다 놓은지조차도 몰라.
저거 반찬이야.
고추.
반찬이야.
어머 이건 또 뭐니? 뭐 맛있는 뭐니 이거?
잡채?
잡채야 뭐야? 아니 숙주나물에 뭐 버섯이. 아니 이건 또 뭐니? 열어봐 형님 빨리 열어봐.
응,
하나씩 열어봐. 이거 뭔 천사가 왔다 갔나 봐. 밝히지도 않고 가. 내가 불 끄고 있어서 아무도 없는 줄 알았나 봐.
오뎅.
오뎅 뭐니? 또 이건 뭐니? 뭐 엄마야? 이건 고기.
이거는 고구마 줄돌이.
또 뭐니? 또 있어.
건강식이네, 건강식.
이건 뭐니?
아, 막장하고 고추장.
다시 열어봐 확실히.
언니가 갖다 놓은 거 아니야?
아 고추장하고 된장이야. 아 누가 갖다 놓은지 알 수가 있냐고.
언니가 갖다 놓은 거 아니야? 언니가?
이거 고추다.
이건 찍어 먹어.
언니도 조금 갖고 가.
찍어 먹어.
고구마도 갖고 왔으니까 <laughs> 고구마하고 조금 나눠 갖자. 천사가 갖고 온 건 나눠 먹으라고 준 거야. 나만 먹으라고 준 게 아니야. 그지?
에이, 무슨 고추인가?
느낌이 매콤해 보이는데. 아니, 그것도 다듬어까지 씻어갖고 보냈네.
매우면.
지금 누가 김치를 또 박스로 주겠다는데 나보러 오리야. 그래서 자기 본인이 못 들고 온대야. 근데 가기가 싫은데? 어떻게 해야 돼? 가야 돼? 가지 말아야 돼?
먹으려면 가고 안 먹으려면 가지 마라.